멜론 라디오.
멜론라디오 스타 DJ 아이오아이의 라디오다잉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그럼 우리 아이오아이 멤버들 돌아가면서 오늘 멜론라디오 2화 함께한 소감 충분히 우리 얘기하고 가요.
아쉬워.
일단 2화를 하게 돼서 저는 너무 뭔가 좋고
네.
맞아요.
여러분들께서 우리가 얘기하는 거랑 뭔가 성격을 조금 더 알아가셨을 것 같기도 하고 좀 좋네요, 마음이.
네, 너무 좋아요, 진짜.
유정양은?
이렇게 라디오를 하면서 되게 따뜻한 느낌을 많이 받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재밌었고 또 저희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네.
네, 저 도현이는요. 이런 피아노 좋은 소리를 들으면서 이렇게 라디오를 하게 돼서 정말 좋고 다음에도 저희 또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라디오를 정말 해보고 싶었는데 게스트가 아닌 저희가 단독으로 이렇게 하게 돼서 정말 좋은 경험이었고요.
맞아요.
다음에도 또 하고 싶습니다. 저희 유닛 이제 나오니까요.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대박나자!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이렇게 좀 편안하게 방송하는 게 처음인데 정말 예전에 라디오 하고 싶었는데 이런 DJ까지 맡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저희 활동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청하 언니.
네, 저도 이렇게 정말 아름다운 피아노 소리와 이렇게 정말 편안한 조명 아래 저희 멤버들과 함께 또 팬분들이랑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편안하게 라디오를 진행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다음에도 또 이런 기회가 찾아왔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라디오니까 저희 목소리만을 들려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떨렸고 뭔가 좀 더 다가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진짜 좋았어요.
네, 저도 한국어 설투지만 정말 재미있었어요. 네. <laughs>
실제로도 저희끼리 이렇게 목소리만 이렇게 정말 딱 듣기는 거의 처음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렇죠.
처음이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참 너무 예쁜
좋다.
정말 한 번 더 반했어, 우리
목소리들이에요.
아니, 지금 이 반주에 저희가 심취해가지고.
아이오아이.
<laughs>
아, 목소리가 참해지네요.
네.
네.
<laughs>
사연 올려주시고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라이브로 멋진 연주 들려주신 와이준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진짜 팬클럽 없으신가요?
진짜 팬이에요.
나중에 공연하면 꼭 가보고 싶네요.
네, 진짜로.
천재이십니다.
네, 저희 아이오아이는요, 앞으로 유닛으로든 완전체로든 네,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네, 열심히 하는 그런 아이오아이가 될 수 있도록 네, 여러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네, 멜론 라디오 스타 DJ 아이오아이의 라디오 다잉은 여기 멜론 앱에서 언제든 다시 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생각나면 언제든 찾아서 들어주세요.
언제든 매일매일.
네, 오늘 준비한 끝곡은 청하 언니의 선곡인데요.
네, 이 곡은 제가 미국에서 자주 들었던 곡인데 얼마 전에 저희가 LA를 갔다 오는데 이 곡이 또 듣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많이 또 다시 듣고 있는 곡입니다.
너무 좋아요.
네, Jonas Brothers의 When You Look Me in the Eye.
네, 아쉽지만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멜론 라디오 스타 DJ 아이오아이였고요. 저는 도연,
유정,
소미,
소혜,
결경,
청하,
나영이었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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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빠이.
너무 아쉬워.
빠빠.
아쉽다.